아침 식사 같죠? 여기 보면 아까 만들었던 이제 샐러드랑 뭐 곡물빵, 식빵, 그리고 이제 홍차 이렇게 해서 먹을 건데, 제가 어제 서울 올라가고 모임이 있어가지고 고기를 엄청 많이 먹었어요. 뭐 소고기도 먹고 돼지고기도 먹고 또 2차로 가서 꿔바로우도 먹고 꿔바로우 뭐 제가 한 접시 다 먹고, 오늘은 이제 친구 결혼식이 있어서 또 뷔페 가갖고 뭐 다 싹 쓸었죠. 그래서 오늘 조금 이렇게 소식, 저한테는 이게 소식이거든요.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약간 단백질하고 지방량도 조금 줄이고 그렇게 했어요. 여기에 보면은 이제 아보카도랑 올리브 오일이 있잖아요. 뭐 좋은 지방이라고 하는데 지금 요 옆에 이제 표에 나와 있겠지만 올리브 오일 이렇게 얘기하면 보통 분들이 뭐 불포화 지방산만 있는 줄 아시지만 포화 지방도 꽤 들어가 있어요. 소고기, 돼지고기도 보면 불포화 지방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거든요. 물론 포화 지방 비율이 굉장히 높지만 이 빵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뭐 전화, 뭐 이제 마가린을 넣어갖고 이제 트랜스 지방이나 포화지방이 많아서 지방류도 생각보다 많을 수가 있어요. 자기가 건강하게 먹는다고 생각해도 지방이 나쁜 건 아니지만 과도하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좀 조절해서 먹어야 될 것 같고, 제가 며칠 전에 여기 귤을 넣어서 샐러드를 해갖고 이렇게 빵하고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귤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서 한번 드셔보시면은 좀 색다른 맛을 느끼실 것 같아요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소식 한번 저녁하겠습니다.